7번 문제 풀어볼게요. 질량을 무시할 수 있는 길이 L이 2m라고 합니다. 한쪽 끝이 회전축에 고정되어 있고 이렇게 원운동을 한다고 하네요. 막대의 다른 쪽 끝에는 질량 5kg짜리 공이 붙어 있고요. 막대가 지금 세타 제로가 30도로 잡아당겼을 때 잡았다가 놓는 거야. 그렇게 되면은 이거는 당연히 공하고 지구 사이에 중력만 작용하기 때문에 역학 에너지가 보존이 될 거예요. 그렇죠? 그럼 중력이 공의 한 일, 최저점을 지날 때 중력의 공의 할 일 구하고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가 어떻게 되느냐. 최저점의 포텐셜 에너지를 0으로 잡았을 때 공을 놓은 곳에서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얼마인지, 그리고 세타만큼 증가시키게 되면은 얘는 증가될 것이냐 감소될 것이냐, 요거를 하는 거네요. 한번 구해봅시다. 먼저 얘가 요 높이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요 높이를. 여기가 수직이니까 요 길이는 뭐가 되죠? L 코사인 세타 제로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요걸 H라고 놓게 되면 결국에 H는 L 마이너스 L 코사인 세타 제로 이렇게 되니까 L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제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먼저 첫 번째 A, 중력이 공의 한 일을 WG라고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즉 UI 초기 포텐셜에서 마지막 포텐셜 에너지 빼주면 되겠죠. 그럼 초기 포텐셜 에너지, 그러니까 맨 바닥을 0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 초기 포텐셜 에너지는 뭐가 됩니까? 결국에 M, G, H가 되니까 MG의 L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제로 이렇게 되겠네요. 요거는 그대로 계산해주면 되죠. 그럼 B는 뭐가 돼요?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는 당연히 마이너스 U는 마이너스 WG잖아요. 중력이 한 일의 마이너스니까 이게 MGL의 코사인 세타 제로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게 아마 마이너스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됐다라는 것은 뭔 말이야? 그만큼 운동 에너지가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C는 뭡니까? M에서의 포텐셜 에너지, 그러니까 이 H에서의 포텐셜 에너지는 당연히 뭐가 됩니까? MGH가 되겠죠.
그러니까 뭐가 됩니까? Mg의 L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제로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그럼 D 얘를 만약에 이렇게 증가시켰다고 볼게요. 얼마만큼? 세타만큼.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돼서 여기가 M의 물체가 있고요. 세타만큼 증가시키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한 일도 증가가 되겠죠. 높이가 증가하니까 요 높이가 요만큼이 되잖아요. 그때는 요 높이를 요 높이가 되니까, 그지? 그때는 요만큼의 높이가 되니까 요게 h가 될 거고, 얘는 여기는 뭐가 돼요? 여기가 L이니까요. L 코사인의 세타 플러스 세타 제로가 될 거 아니야. 그렇지? 따라서 H는 뭐가 됩니까? L의 1 빼기 코사인 세타 플러스 세타 제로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H 높이가 증가하니까 뭐가 되겠어요? 중력의 한 일도 증가할 것이고 포텐셜 에너지 변화도 클 것이고, 그리고 그 최고점에서의 포텐셜 에너지도 더 클 거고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높이가 증가하니까. 전체적으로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네, 이상으로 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8번 문제예요. 11m 높이의 절벽에서 수평각이 41도, 크기가 16m/s의 초기 속도로 눈뭉치를 던졌다고 합니다. 이 눈뭉치가 절벽 밑에까지 도달하는 동안 첫 번째, 중력이 눈뭉치의 한 일이 얼마인지, 그리고 눈뭉치와 지구의 이 하나의 시스템에 있어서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는 얼마인지, 그리고 절벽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절벽이 일단 포텐셜 에너지의 기준점 0이라고 잡게 되면 지면에서의 그 포텐셜 에너지 값은 얼마냐라는 문제예요. 얘는 당연히 어떤 운동을 하겠어요? 그래서 포물선 운동을 하겠죠. 이쪽이 이제 지면이라고 볼게요. 이걸 뭐 X축이라고 보고 이거를 수직축 Y라고 놨을 때 여기가 높이가 H라고 놓으면 이거 이쪽 방향으로 초기 속도가 이렇게 됐다고 볼게요. 이때 각을 뭐 세타라고 볼까요? 그러면 얘는 뭐 운동이 분명히 최고점으로 갔다가 포물선 운동에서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그죠? 이게 떨어질 거예요. 여기가 이제 지표면이겠죠. 그렇다면은 분명히 얘에 작용하는 힘은 뭐밖에 없습니까? 중력밖에 없죠. 중력밖에 없기 때문에 얘는 역학 에너지가 보존이 될 거예요. 그래서 굳이 뭐 표현하면 여기서의 mechanic 에너지는 포텐셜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가 되겠죠. 그리고 최고점에 있을 경우, 만약에 최고점에 도달했을 경우에는 이때는 당연히 얘는 고정이 되겠지만 운동 에너지는 0일 것이고 역학 에너지가 포텐셜 에너지가 최고일 거고요. 지표면에 도달했을 때도 역학 에너지는 포텐셜 에너지는 0이 될 것이고 운동에너지가 최고치가 되겠대요. 그죠? 지표면을 만약 0으로 보게 된다면 그럼 해보자고. 절벽 밑에까지 도달했을 경우에 A 중력이 눈뭉치의 한 1은 뭐가 될까요? 그렇죠. 당연히 마이너스 델타 U니까 얘는 U initial U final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얼마입니까? 일단 이니셜은 얼마예요? 이니셜이 MGH가 되겠죠. MGH 그리고 요 지표면을 0을 기준으로 보면은 당연히 한 1의 양은 MGH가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그대로 그냥 대입하면 됩니다. 그냥 식만 그냥 써볼게요. M은 뭐가 됩니까? 1.5 곱하기 G는 9.8 곱하기 높이는 11.5. 예, 이렇게 곱해주면 뭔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B는 뭐가 됩니까? Potential 에너지의 변화예요. potential 에너지는 바로 델타 U죠. 델타 U는 마이너스 WG가 되겠죠. 그러면은 당연히 마이너스 1.5 곱하기 9.8 곱하기 11.5니까 potential 에너지가 그만큼 뭐 했다는 거예요? 줄었다는 거죠. 줄은 만큼 그 에너지는 어디로 갔죠? 그죠? 물체에 일을 해줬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로 갔겠죠. 그러니까 속도가 증가하게 될 거예요. 마지막 C입니다. 절벽이 만약에 기준점이 뭐 절벽 요 A 요거를 기준점을 0이라고 놓자. 이게 얘를 기준으로 만약에 본다면 0으로 본다면 지면에서의 potential 에너지는 얼마가 됐어요? 지면에서의 potential 에너지는 뭐 U에서 지표 지면에서의 potential 에너지는 당연히 뭐겠어요? 그쵸, 마이너스 mgh 얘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대로 대입하면 됩니다. 예, 풀이 마치도록 할게요. 입니다. 연습 문제 2라고 했는데 연습 문제 2는 밑에 문제예요. 질량도 같고요. 높이 h, 초기 속도가 20m/s라고 했을 때 이번에는 우리가 연습 문제 2번에서는 역학 에너지가 아니라 뭐였죠? potential 에너지에 대한 궁금이었어요. 궁금한 거. 근데 2번부터는 이제 역학 에너지 보존을 이용해서 속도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 에너지를 결국에 우리가 구해야 된다는 거겠죠. 한번 보자고. A점, B점, C점에서의 차의 속력을 구하라라는 거예요. 우리 역학 에너지 보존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역학 에너지를 E라고 보면 얘는 뭐예요? 운동 에너지와 potential 에너지의 합이 바로 역학 에너지예요. 근데 이게 중력만 작용하게 되면, 다시 한번 보존력, 다시 말하면 보존력만 작용하게 되면 역학 에너지는 뭐가 됩니까? 일정하다. 역학 에너지는 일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 에너지랑 뭐죠? potential 에너지가 각각은 변할지언정 두 개의 합은 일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A번 볼게요.
A에서의 역학에너지인데 우리가 이제 먼저 역학에너지를 초기 위치에서의 역학에너지를 구해보면 뭐가 됩니까? 2분의 mv의 제로의 제곱 플러스 mgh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근데 점 A에서의 속도를 구하래요. 그때 속도를 V라고 놓으면 역학에너지는 보존이 되니까 어떻게 쓰면 됩니까? 2분의 mv0의 제곱 플러스 mgh는 뭐랑 같아요? A점에서 역학에너지는 뭐가 되죠? 그렇죠. 2분의 m의 그냥 V라고 놓겠습니다. 구하는 걸 V의 제곱 플러스 똑같이 mgh네. 따라서 속도는 V0랑 같겠죠. 그래서 뭡니까? 20m per sec, 20m per sec가 될 거예요. B는 높이가 그것의 반이니까 어떤 식이 나옵니까? 2분의 mv0 제곱 플러스 mgh가 2분의 mv의 제곱 플러스 2분의 mgh가 되겠죠. 그죠? 그럼 약분할 거 약분해 줘 봅시다. M 없애주고요. 양변에 2를 곱할 거예요. 2를 곱하면 v0의 제곱 플러스 2gh는 v제곱 플러스 gh가 돼. 그러면 우리가 구해주고자 하는 거는 v의 제곱이잖아. V의 제곱은 v의 제곱 더하기 gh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초기 속력이 20의 제곱 더하기 9.8 곱하기 높이가 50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얘를 구해보면 계산기 어디 있어? 계산기. 계산기야 나와라. 왜 이러죠? 계산기. 요게 더하기일 거예요. 그러니까 890이 돼요. 890이니까 즉 속도 V는 루트 890이죠. 루트에 890을 해주니까 29.83이네요. 미터 per sec 이렇게 되겠다. 그죠? 이게 B의 최고점에서의 속도고요. C는 어떻게 될까요? 똑같이 해주면 되죠. 얘는 높이가 제로네. 그러면 결국에 2분의 mv의 제로의 제곱 플러스 mgh인데 이때는 높이가 제로니까 2분의 mv의 제곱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 그죠? 그러면은 양변에 2를 곱하고 없앨 걸 없애볼게요. 따라서 v의 제곱은 v의 제로의 제곱 플러스 뭐가 됩니까?
2GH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럼 얘를 구해줘 보면 얘 한번 계산해 볼게요. 400 더하기 여기다가 곱하기 2를 해줘야겠다. 그죠? 곱하기 2 해주면 37.15가 돼요. 따라서 V는 37.15m per sec 이렇게 되겠다. 그지? 근데 이젠 너무 높아서 넘을 수 없는 마지막 언덕이라고 했죠. 그걸 D라고 보면 결국에는 역학 에너지가 이렇게 된다는 거야. 초기 역학 에너지가 얼마예요? MV의 제로 제곱 더하기 MGH인데 너무 높은 이게 정확히 최고 높이가 되는 거죠. 최고 높이를 H prime이라고 놓을까요? MGH prime이 되겠죠. 그리고 그때 운동 에너지는 0이 될 거니까. 그래서 H prime을 구해주면 되잖아. 그러면은 얘, 얘, 얘 약분하니까 따라서 H prime은 어떻게 구해주면 돼요? 2G에 G로 나눠주면 되니까 V0의 제곱 플러스 H 얘를 구해주면 되겠다. 그지? 그러면은 2 곱하기 9.8에 400 더하기 50 이렇게 되나요? 그죠? 그럼 얘 구해줘 보면 어떻게 될까? 400 나누기 이거 18, 19.6이죠. 19.6 이거에다가 더하기 50이니까 70.41m라는 거네. 대략적으로 요만큼 올라간다는 거예요. 초기 역학 에너지에 의해서 얘가 최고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거는 대략적으로 70.5m 올라간다는 거네. 그렇다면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질량이 두 배로 증가한다면 실질적으로 포텐셜 에너지는 변화하지는 않지만 어떻게 될까? 속도가 변화할까요? 안 할까요? 속도가 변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거 하나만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빨간색으로 표현해보면 E, D, F라고 해볼까요? 역학 에너지가, 초기 역학 에너지가 얼마였죠? 만약에 질량이 두 배라면 초기 역학 에너지가, 그렇죠? 2mgh 플러스 2분의 2mv0의 제곱이잖아. 그럼 결국에는 이렇게 될 거예요. 플러스 mv0의 제곱이 될 거예요. 근데 파란색으로 바꾸겠습니다. 높이가 2분의 h가 됐다고 해볼게요. 2분의 h가 되면은 뭐가 됩니까? 그렇죠? 2mg의 2분의 h 플러스 mv의 제곱이잖아. 그러면은 결국에 얘 약분할 거 약분하게 되면 어떤 식이 나옵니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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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약분하고요. 요거, 요거 약분하면 결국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v제곱은 뭡니까? 똑같아요. v0의 제곱 플러스 GH랑 똑같단 말이에요. 요 식이랑 여기가 뭐랑 같아? 요 식이랑 같잖아, 그지? 같단 말이야. 그럼 결국에는 뭐야? 질량하고는 어떤 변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질량이 뭐 변화한다고 해서 그것에 대한 포텐셜 에너지라던가 운동 에너지가 변화가 없다. 이렇게 결론 낼 수 있겠죠. 단 조건이 뭐냐면 보존력이 작용했을 경우에는. 여기까지 이해가 됐나요? 네, 이상으로 풀이 마칠게요.